안녕하세요. 정동원 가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티비입니다. 팔 일 오전 정동원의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가수 정동원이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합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서공예 실용음악과로 입학할 예정입니다. 그는 서공예 십오 기로 입학, 학교 생활과 가수 생활을 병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올해 나이 십육 세인 정동원은 현재 선화예술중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그는 고향인 경남 하동에 위치한 일반 중학교로 입학했으나 연예계 활동이 많아지며 지난 이천이십 년 편입을 결정했습니다. 정동원의 선화예중 편입시험 응시 및 합격 소식 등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이목을 끈 바 있습니다. 그 역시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편입 시험을 위해 색소폰을 연습하는 모습 등을 공개하며 팬들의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정동원은 개인 인스타그램에 선화예중 졸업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졸업사진 속 그는 턱시도를 입고 색소폰을 들고 있어 이목을 끌었습니다. 정동원이 입학을 앞두고 있는 서공예는 유명 아이돌 가수들이 재학 중이거나 졸업한 학교로도 유명합니다. 이천칠 년생으로 올해 중삼인 정동원은 내년 서공예 십오 기로 입학해 학업과 연예계 활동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정국, 본명, 전정국 등을 배출한 서공예는 아이돌 사관학교라 불립니다. 정동원은 새 미니 앨범 사내 발매를 앞두고 있으며 내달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경기 고양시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 일 홀에서 콘서트 성탄 총동원을 선보일 예정으로 트로트 가수로 꾸준히 방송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정동원은 연말 콘서트를 개최하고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도성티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